찍으면 된다. 아! 괜찮아. 이거 망부 곧 터질 거야. 동생 님이라 하면서 맨날 님자 붙이는데? 응? 이분 뭔가
혼자야?
아니요, 똥인데요?
고맙소. 전위대장 동무.
오, 이분 필경 주고 하는데. 아, 감사합니다.
따봉.
머리. 근데 머리 좀 그거 좀 나 순서 좀 알려줘야 하는데. 나 머리 이거 몰라서. 애초에 근데 아사신이 머리가 잘 돼? 마기 같은 경우가 머리 잘 되지 않나? 영방 키고 하는 건 뭔지는 알아요. 근데 머리 하는 거. 닉네임이 롱스톤인데? 아, 야, 이렇게 하는구나 사람들. 약간 매크로인 거 막 잠깐만요. 어, 이거 좀 신기하다. 일부러 교환 준 다음에 매크로인지 아닌지 하고, 그리고 받은 다음에 내가 막 말 좀 하면은 그냥 버프 이렇게 하나씩 주고 그냥 가는구나. 어, 귀여운 이거 좀 문화가 좀 신기하다. 그 와중에 레벨업 개꿀? 여기 웅덩이가 일단 매크로가 많이 사용하는 자리다 보니까 이거 좀 신기하네요. 이런 거. 이렇게 막 확인하고 간다. 아까 무슨 도무사님인지 아니면은 그 뭐냐 맘루크인지 와가지고 매크로냐 물어본 다음에 아니라니까 무리 달라 해서 무리 줬는데 필체 받고 그러고 하고, 그다음에 이번에는 그냥 말없이 조용히 교환 걸었는데 교환 내가 수락하고 채팅 좀 치고 하니까 신기하구만. <laughs> 예. 아니 저 사람이 뿌리길래 나도 뿌렸어. 어? 이거 데미지 있어요? 아니지. 아, 아니지? 데미지인 줄 알았는데. 이번에 십육 주년이라고 생겼어.
몇 개 더 있는데 더 보여줄까? 이거 근데 여러, 같은데 여러 발 장전 되나? 최대 두 개밖에 안 되나? 옛, 아, 그거 알아. 옛날에 종류별로 폭죽. 옛날에 폭죽 많았던 거 알아, 귀혼. 와, 근데 귀혼이 열여섯 살이면은 나랑 나이가 아홉 살 차이 나네? 또 좋은 거 주셔서.
귀혼 합성을 하면 장비의 성능이 상승됩니다.
뭐로 붙여야지? 봉인부적은 솔직히 아닌 것 같고, 봉구 하나 붙이고 봉인오리병 맞추자. 봉인 부패도 괜찮아? 어, 이건 좀 미스, 이건 좀, 좀 뭔가 한번 강화 실패하다 할 때마다 좀 마음 아픈데? 어, 좋아. 붙어라. 오, 붙었어. 좋아, 좋아. 아야, 실패 지금 한 번밖에 안 했어. 두 번을 성공했어, 그래도 나름. 아! 그 봉인 염주는 좀 아니지 않나? 그래도 봉인 보패 정도는 막아야지 않나? 아, 나이스. 아, 저 요새 게임은 열심히 해요. 오래오래 합니다. 오, 야, 나름 잘 붙네? 아, 근데 봉인부적은 좀 아닌 것 같은데. 염주 그냥 바를까? 전 지금 어묵탕 먹고 있네요. 어묵국치 등. 어묵도 좋죠. 지금 또 겨울 눈도 오고 막 낭만 있는 시즌 아닙니까? 남, 남자? 어씨, 그럼 못 참지. 봉인 부적 붙이자. 야, 이거 근데 두 번 다 실패인데 내가 봤을 때는. 하나만 붙어도 이득인데 진짜 하나만 붙자. 아니면 야, 저런 말은 못 참지. 오! 진짜 붙었는데? 오, 붙었어요. 하나 붙었어. 아, 역시.
있었다고.
어려 오십사인데? 어, 야, 이거 팔십 한번 만들어볼까? 잠깐만, 여기서 뭐 사야지? 봉인구슬 세 개 지르면 될라나? 팔, 팔십 불작, 불작 한 번 더 옛날에 그 못, 못다 했던 꿈을 아사신한테 괜찮았는데, 아, 한 번 좀 뭔가 좀 미스난 게 좀 아쉬운 거 있어가지고. 두 번만 붙으면 된다고?
귀혼 합성을 하면 장비의 성능이 상승됩니다.
가보자, 가보자. 제발. 불작 한번 봐, 한번 해보자. 만들어보자. 예전에 못한. 오! 아니? 진짜 붙었어. 아, 근데 여기서 못할 것 같아. 아, 어떡하냐. 아.
네, 그냥 할게요. 이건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, 근데 진짜 이게 될까? 아, 이거 빠르게 하자, 빠르게. 뭐, 어, 괜찮아? 제발. 붙자! 이번에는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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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네, 근데 이런 건 운이다 보니까, 뭐. 근데 이번에는 한번 좀 붙어줄만 하지 않았나? 아, 이거 귀혼 왜 이렇게, 뭐, 뭐라 해야지? 그냥 한 틱으로 매번 뭔가 안 되네. 어, 어, 뭐, 뭐 이러냐, 어? 오랜만에 복귀했는데.